뭐야, 이게 현재 기술로 가능해? 안녕하세요. 편안한 IT 리뷰 더신자입니다. 6월 3일 오늘 정말 충격적인 영상이 하나 공개되었는데요. 바로 중국의 스마트폰 제조사 오포 공식 트위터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일단 먼저 영상을 보시면 풀스크린 화면에 스마트폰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풀스크린을 구현한 스마트폰들은 슬라이딩이나 팝업 형식인데 카메라가 구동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카메라가 올라오지 않습니다. 곧 손가락으로 디스플레이 위를 가리는데 화면에 손가락이 보입니다. 즉, 디스플레이 안에 카메라가 내장되었다는 것이죠. 와, 정말 기술력이란 끝이 없는 것 같네요. 이 디스플레이 안에 카메라를 내장하는 기술은 삼성 디스플레이의 기술일 확률이 높습니다. 오포는 삼성 디스플레이에서 디스플레이를 공급받고 있고 최근 삼성이 카메라를 디스플레이 안에 내장시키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이죠. 물론 어느 제조사의 디스플레이인지는 현재 공개된 것은 없고 또한 이 기술을 적용했을 때 카메라 품질이 기존과 같다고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 삼성전자 무선사업부 안병덕 상무는 뉴 인피니티 디스플레이가 1, 2년 안에는 가능하지 않겠지만 앞으로 카메라 성능을 저하하지 않으면서 카메라 홀이 아예 보이지 않는 수준으로 진화할 것이라고 말했기 때문에 현재는 카메라 성능에 고품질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5월 초에 디자이너 벤 게스킨은 자신의 트위터에 2019년도에 오포가 카메라를 디스플레이 안에 내장한 스마트폰을 내놓을 거라고 트위터에 올렸었는데요. ice universe는 오포가 적용한 이 기술을 보고 놀라워했지만 곧 너무 행복해하지 말라며 현재 오포의 카메라가 보통의 사용 수준에 도달한 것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자신이 알기로는 디스플레이 아래에 카메라를 숨기는 기술은 2019년도 안에 출시하지 않을 것이고 이것은 단지 실험실 기술의 시범이라 전했습니다. 그런데 이에 질세라 샤오미도 영상 하나를 공개했는데요. 똑같이 카메라를 디스플레이 아래에 숨기는 기술입니다. 삼성에서 이 디스플레이 기술을 개발했다 하더라도 사실 바로 삼성 플래그십 스마트폰에 적용하기란 불가능해 보입니다. 수율 문제도 있을 것이고 기술이 완벽하지 않다면 그것도 그것대로 문제니까요. 삼성전자 무선사업부에서 말했듯 뉴 인피니티 디스플레이가 바로 가능하다고 말하지 않는 것을 보면 올해는 불가능하고 내년에 적용이 된다 하더라도 갤럭시A 시리즈에 먼저 탑재될 것입니다. 이번 원플러스의 90Hz 디스플레이가 가장 먼저 적용되었고 UFS 3.0도 원플러스에 가장 먼저 적용이 되었죠. 확실히 중국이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는 데에 거침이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어쩔 수 없다는 걸 알지만 조금 아쉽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최신 IT기기 소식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